근데 일본에서 매워봤자. <laughs> 응? 뭐야 이거? 오, 이게 뭐야? 이거 장난 아니야. 고춧가루. 아, 이거 일본 우습게 봤어. <laughs> 진짜 매워. Oh my god. 잠깐만, 말 시키지 마 지금. 나 볶음밥 먹는 거 좀 무서워졌어 지금. 진짜 먹을 수 있을까요? 아.
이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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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끼.
<laughs> 아.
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。
えー、待って、何？
目つぶっときや、目つぶっときや。
<laughs> 다들 눈 감으래 막. 오. <laughs> 다들 다들 도망가셔. 눈이 아픈가 봐. <laughs> 어, 다들 서서 구경하셔. 이거 최고 매운 거는 잘 안 시키시나 봐. 너무 매워서. 어, 안경 쓰셨어.
誰行ったん？
これやばい。
誰？ええ
来ました。もう、もう、もう辛いんですけど、もう違うので。
食えるん？
え、もう書いてます。ちょっと、と
じゃじゃじゃ書いてない。
食え、食えんの？
多分、
多分いける。
呪いとか行ったん？
あ、すごい。
いや、まだ行ってないです。
初めてで？
はい。
ええ
いつもそういう綺麗な顔で汗かかなくて食べる。
<laughs>
最高。
美味しいからな、絶対。
美味しい。あ、すごい。
あ、あ、キチ、キチましょう。
これあれアアミーゴ知らん？
アミーゴ。
スズキ아미。
あ、はい。
あれがよくわんかってん。
あの人結構辛いの。
よくわんかってんな。
あ、結構いけるのに、その方が無理でした。
全然いける。うん。でも、そういう感じ、涼しそう。
제가 만드시는 분 되게 힘들어 보여, 봐봐.
もっといってる。
얼굴 좀 찍어줘.
えー、食べてるの見たい。
いけるかな？そ、そんなに？
いけるよね。いけそうだね。お姉さんすごい。
<laughs> そうですよね。そうですよね。
これ見させてもらいたい。
あ、全然。ここで食べます。
あ、もう涼しい顔で言ってる。なんか自分までむせそう。
<laughs> あ、でも本当に初めてなんで、辛さわからないんですよね。
ちゃん、めっちゃ辛いって言うけど、でもアミーゴが辛いってことは。
あ、ここでいけるのかな？ <laughs> いけるかな？あ、よ
すごいな。
아, いけます。
ええ嘘や嘘や。
絶対絶対絶対絶対。あかんて。ここは姉さん取れ高いるからもうザーって。
<laughs> でもまだ一口目やから。
だってあのジョロキア食べた瞬間に世界観変わるから。
あ、そっちな。
はい。
サラダ。この赤いの？これ？これ何ですか？
ジョロキア食べたらほんまに変わるからやめて。
え、フリー？
危ないから。
あ、ほんまですか？ちょっとだけ。
ほんまに危ないから。
これた、ただ皿が熱いな。あ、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れですよね、これ。これやばー。
あ、でもこれはご飯はいける。
これはいけます。
でも全然汗も出てこない。
いや、これやばい。
全然汗も出てこない。
完食してきます。
えー、すごい。
えぐい。あ、이거 이거 봐.
얘기했지?
이게 장난 아니다 이거.
그러니까 그게 몇십만이었어. 맵기가.
근데 밖에서 너무 다들 응원해 주니까
먹을 수밖에 없게.
근데 밥은 괜찮아. 근데 아, 이게 안 돼, 이게.
빨간 건 빼자.
어, 빼.
왜냐면 배가 아플 수도 있어.
자, 이 빨간 거 안 되겠어. 휴식, 휴식. 아, 귀 아니 멍멍해. 아, 아, 가라. 아, まだ今まだまだです。これこれはいけるんですけど、これが辛い。ただ涙が。 <laughs> 아, 네네. 이게 얼마나 대단하면 곧 들어갑니다 하니까 다들 서서 구경하러 와.
다 쳐다보더라. 별로 시키는 사람이 없는 거야 이게.
아, 맵다. 아, 나 진짜 우습게 봤는데 진짜 맵다 여기. 내 일본에서 이십 몇 년 살면서 처음이야. 와, 이거 근데 나는 밥보다 이게 놀라서 이거 이거 뭐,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?
좀 이따 한번 먹어봐야겠다.
이거 이거 이거는 아까 저기 남성분이 스즈키 아미라고 유명한 연예인이 있어 여기. 지금 사십 대? 사십 대 후반 정도 되는데 그분이 매운 거 진짜 잘 먹어. 티비에서 나올 정도로.
じゃあ、下殺しうどんです。
お出汁とかかな。うんうん。
うん。あ、うん。痛い。痛い。
근데 여길 왔대. 이거 못 먹었대. 왜냐면 거기 나가잖아? 이 밥만 먹는 게 아니고 이것까지 다 먹어야 된대, 이거.
아, 그거까지 다 먹으면 진짜.
근데 못 먹었대. 아니, 나 놀랬어, 아까. 진짜 이거 먹는데 거짓말 안 치고, 어? 괜찮은데요? 이랬는데 이거 먹어보라고 해서 세계관이 바뀔 겁니다 이러는데 진짜 세계관이 바뀌어. 나 진짜 그 뒤통수까지 아팠다니까. <laughs> そうなんです。これも食べました。
それやばい。
ジョ、ジョロキアと一緒にちょっとどうですか？
え、でも、あの、ママがめっちゃ辛いの得意なんですよ。
あ
言ってました。だからジョロキア一回味わってみたら。
呼んできましょうか、食べる。
이거 저게 옆에 분들이 한 번, 한 번씩 계속 보러 오신대.
다 신기한 거 이렇게 다.
다들, 다들 신기하신가 봐.
お姉さんご飯食べた？
いや、今食べてます。あ、これは娘さんとかあの旦那さんにはこれだけ食べてみてください。
食べていい？
もちろんです、もちろんです、もちろんです。
そんなあの汗だくにな、なっちゃう。
<laughs>
いただきます。
あ、手でこれ、これ使ってください。あ、ちょっとだけ。
うわ
え、ママいた。
辛い。普通に辛い。でもいけるでしょ。
え、ちょっと待って。え、 <laughs> 嘘。
でも
ー。
き後で来ますよね。
来た来た来た。
耳の中痛なったもん、後で。後頭、後頭部まで来ましたよ。
来た。
来ました。あー、
来た。来た。来た。
涙出てる。私も泣いたさっき。勝手に。
絶対明日 G なる。
<laughs> え、やばいでしょ、これ。ほらほら。
やばい。やばい。完全に涙。
そう、ご飯いけるんですけど、これが。
ちょっと水分取ってくれ。
水分取ってください。すいません。 <laughs> 역시. 근데 대단하시다. 일본인 중에서 이렇게까지, 그치? 봐봐, 좀 한 일, 이 분 지나잖아? 그때부터 막 확 와. 새로운 경험이다, 진짜. 이 매운 걸 시킨 사람이 없네.
야, 그러니까 다 구경 오지. 쟤네들 살아있나?
어, 계속 와. 저쪽에서 계속 쳐다봐, 막.
야, 불닭볶음면은 그냥 명함도 못 내밀겠다.
어, 비교가 안 되는데?
레벨이 다르다, 야.
어, 매운데 다 먹고 싶어. 큰 소리 쳤거든. 다 먹을 수 있어요, 이렇게.
그러니까 한국인이 맵부심이 있어.
근데 이건 매울걸?
웬만한 사람들은 못 먹어.
어. 나 아직도 귀 안이랑 뒤통수가 얼얼해. 아, 배불러.
아. <laughs> 점점 귀가 얼얼해지고 있어. 이게 매우니까 이제 뭘 먹어도 다 매워.
제일 매운 거 시키는 사람은 없을 거야. 별로.
잠깐만. 만두도 매운데?
만두도 매워.
만두도 저 닭튀김 정도 매워. 와.
그러니까 기본이 이 정도고
기본부터가 맵네. 근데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위에 온다, 위.
먹을수록 매워 이거.
아, 맵다.
여기 우유도 파네.
아, 팔아?
우유 한 잔 먹어라.
어.
나중에.
난 아까 그 만드시는 분이 마지막에 막 기침했잖아. 그게 너무 웃겼어. 얼마나 매우면. 어, 어, 기침, 기침하셔.
야, 여기까지 와.
우유 왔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우유 시켰어요. 너무 매워서. 내가 진짜 우유 진짜 싫어하거든? 우유를 안 좋아해. 근데 진짜 안 좋아해. 너무 매워서. 우와, 우유 맛이 안 나, 근데. 무슨 진짜 사우나 하셨어요? <laughs> 땀이.
너무 더워.
아니, 위에 티셔츠가 다 젖었어. 위에, 위에. 다 젖었어. 먹어, 먹었어요, 그거?
아직.
진짜 동영상 찍고 싶다. 내가 개인적으로 어떤 표정을 하는지 찍어놔야겠어.
먹어볼까?
아, 먹으세요. 조금밖에 안 먹었지? 아직, 아직은 괜찮아. 한 일, 이 분 지나야 돼.
야, 온다.
<laughs> 조금만 더 있어봐. 더우니까. <laughs> 잠깐만. 나 이런 모습 처음 봐. 눈, 눈물 나. 오지? 우와.
맵긴 맵다.
그치? 나중에 엄청 오지?
목이 약간 따가운데?
그치? 피디님이 엄청 잘 먹거든요? 저보다 훨씬 잘 먹는데 이렇게 눈이 빨개지고 <laughs>
매워 매워.
우유도 원샷하고. <laughs> 뭐 슬픈 일 있었어요? 왜 이렇게 울어요? <laughs>
아, 덥고 맵고.
그치? 진짜 맵지? <laughs> 울어.
이게 이렇게 이게 저절로 눈물이 나와. 이거 뭐 방송 보는 사람 중에서 에이 막 이러겠지? 내가 그런 새끼들 다 일로 와. 내가 데려올게. <laughs> 진짜 매워. 나의 목표는 매운 거는 진짜 남기지 않고 가는 거. 나도 한국 사람인가 봐. 맵부심이 막 생겨 막.
야, 일본 사람들은 진짜 깜짝 놀라겠다 이거.
놀란 정도 아니야. 진짜 심한 애는 죽어 진짜. 그리고 뭐, 원래 못 먹으면 위경련 오거든? 그러면은 구급차 부르고 막 그래. 아, 여기다. 이거 맵부심으로 붙이고 다녀야겠어. 핸드폰에. 진짜 매운 거 잘 먹고 그 유튜버 하고 매운 먹방 하시는 분들 진짜 리스펙.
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
어. 그 진짜 아무나 따라하면 안 돼. 위 경련하고 아까 나 진짜 뒤통수랑 귀 안에 진짜 어벙벙 했다니까. 다음에 매운 거 좋아한다는 일본인들 한 몇 명, 세네 명 모아가지고 데려오고 싶다. 네. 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ごちそうさまです。 하, 오늘 진짜 매웠어요. 진짜. 이건 한국 사람들도 너무 매운 것 같아.
ありがとう
<laughs>
ありがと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白チンコこやで。
また近々来ます。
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。バイバイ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Thank you.
감사합니다. 어, 점장님이 에너지가 넘치셔가지고 재밌는 가게입니다. 다음에 꼭, 꼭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. 다음에는 혼자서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Oh my god. 안녕.